아... 잘하는 친구들밖에 없네. 아림마로 <laughs> 잘해서 일단은 여기서 일단 위치 파. 덕 초반부터 어그로 wow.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Wow. I'm being chased. Wow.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Oh, 아 이거 리 때리로 가져야 되겠네. 아 너무 짧 아. 어중간하게 괜히 갔네. 아. 아, 잘 던지나 보네. 딱 내려 가는 타이밍에. 오, 풀고 아, 늦게 맞았다. 아. Help. Thank you. Somebody h e l p me. I'm being chased. t h a n Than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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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친구 살려주고. Thank you. 이거 맞아. 다 돌려주고. n e e e l 나이스. t n k s 어, 나이스. 중요 발전기 세개다 돌아간 거 같으니까 좀 여유롭겠다. I so go. Thank you. m e i n g chased. Thank you. Look at the pallet up w k e chasing me. Wow. I'm being chased. t h Me, thanks. The killer is chasing me. Oh, wow! Up 이 친구 빨리 살려. 살라... k 머리 찍어 줘. <laughs> 죽가 없네. 와, 에임이 좋구나. 아, 잘못 변했어 아. 와, 이런.. 어이없네. 너무 가까이 있지 않나? 어허... 오케이 나이스 구 아, 피 조금 채워줘야 되는데. 뭐야, 아아! 아, 아 개바다. 아아! <laughs> 진짜 개바다. <일바나. 웃음> 너무 슬프다. 고소를 저딴식으로 써버리네. 아 억울을 잘 끌어줬는데 일단 하나 남았으니까 또 지면 안 된다 한명 이렇게 억울을 끌어줬는데. 역시 할머니 눈 어둡고 이거 일단 상자 가. 일단 진통제로 돌려주자. 와우. The killer's chasing me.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I'm being chased. Thanks. Thanks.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Onda, onda. 봤나? 아, 옆으로 무빙해 주면서, 아, 가깝다. 여기 돌리는 거 같으니까, 아, 이런, 아, 거리 못 갔네. 아, 놀로 그 가버렸네. Ah, here I'm being chased. Thank you. I'm being chased. Thanks. That's... The girl is chasing me. Thanks. Thank you. Ah, tie the tie, tie it 아... 좋아, 좋아. 일단 열고, 오는 소리... 아, 뀌겠다 아, 머리 찍어주고... 에... 와... 사의 공격 빠르다요 아... 그래, 세 명이나 있는데, 뭐... 한명 왜야? 야 에바다. 야내 쪽으로 와서 그냥 내 쪽으로 와서 돌. 같이 있어. 아 초반에 내가 잡혀가지고 아. 아 이런 이거를 지게 되나요? <laughs> 아 너무 싫은데. 아 씨. 아 제일 본인 버린... 한테아 너무 싫은데. 어 무빙 좋다. 마이스. 그 뒤에 문 견계, 견제하는 것 같으니까 살려도 괜찮겠다. 아, 아니, 살려도 괜찮을 것 같아. 바로 아래 왔... 이제 오겠다. 그랬는데 옆으로 잘 피해 주면서 한 명이 어그로 끌어주면 문 무조건인데, 바로 열어, 바로 열어. 아, 잘 했는데, 아, 씨. 너무 방심했어. 잘 풀리다 보니까. 그래, 할매 잘 했으니까 15포인 가져가세요. 할매도 뭐. 아, 근데 이거 진짜 좀 아쉽다. 아... 코인이 너무 아쉽게 줬네.